아, 이거 뭔 냄새지? 아,
나 아니다. 요즘 채식만 해. 야, 크림 똥쟁이! 너 아니야? 뭐? 장난 똥 때리나? 똥돼지가 다 냄새나는 건 아니야. 난 오늘 화장실 근처도 안 갔어.
다 비싸네. 어, 이거 예쁘다. 오, 예쁜데? 괜찮다. 저기다 놓으면 예쁘겠다. 이걸로 결제해야지.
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.
광고 냄새가 난다. 오잉.
링펫 전자동 고양이 화장실 사용을 시작합니다.
꼬물아, 이제 여기서 응아스 할까? 아니야, 아직? 아가, 여기서 쉬 한번 해볼까? 쉬하세요. 쉬해보세요. 여기서 응아할 수 있나요?
뭐야, 나도 쌀 건데 왜 닫아? 이거 유기인 철분제인데. 기생충 때문에 이게 뭔 고생이라.
장염이 좀 심한 상태, 혈변 같은.
변 안 걸리게 세균 없애주는 거래. 야호라, 참 좋은 녀석이네. 이제 내가 한번 써볼까?
어, 이거 체중계도 되네?
2.54kg면 괜찮네.
과연 쿠키의 몸무게는?
내일부터 다시 다이어트한다. 다 비켜. 응아 쌀 거야. 와, 이거 지 혼자 돌아가. 겁나 신기.
와, 이거 자동이었어? 와, 진짜 편하다. 아, 진작에 이걸 샀어야 됐는데. 우와.
쓰레기통이 분리되었습니다.
콩분리도 쉽네.
배집사 이제 팔자 폈네.
오, 자기가 청소할 줄 알아?